아, 예, 안녕하세요. 저는 파주금릉역점 점주 박지섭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원활한 영업이 되고 있는지 총체적으로 관리를 해주신 것 같아요. 어, 내부적으로는 어떤 재료의 관리들, 아니면 음식의 퀄리티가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, 어, 외부적으로는 제일 중요한 어떤 매출의 여부, 어떤 그런 부분들, 그리고 이 순이익적인 그런 부분들도 많이 봐주시고, 코로나가 지금 끝나는 이런 상황에서 시기적으로 굉장히 어떤 불안정한 시기에서 홀과 배달의 어떤 주문의 비율에 따라서 어떤 영업을 어떻게 해야 되고 운영을 어떻게 해야 될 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. 홀이나 배달에 있어가지고 어떤 손님들을 더 이끌어내고 단골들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이벤트들을 많이 도와주시고, 어, 이번에도 클래식 족발이 나왔는데 저는 사실 처음에는 되게 부정적이었어요. 되게 현재 있는 어떤 조리 과정에 더 추가적으로 생기는 거니까 되게 복잡할 것 같았는데, 어, 이번에 팀장님이 와주셔가지고 얘기를 해주셨을 때 새로운 또 단골들을 만들 수 있겠다, 정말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적극적으로 또 수령을 해서 해보니까 말씀하신 그대로 어떤 새로운 어떤 손님들이 찾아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항상 그런 조언과 디테일한 도움을 받은 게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. 어, 좋은 사람이 되는 게 제 비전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좋은 평가를 받고 제 스스로 만들지 않았다고 생각하거든요. 항상 저를 뒤에서 어떤 응원해주는 저희 가족, 가게 일하는 우리 직원들, 항상 저한테 어떤 열심히 해주고 저를 제가 원하는 어떤 그런 방안에서 잘 해주는 것만큼 저도 그 사람들에게 잘 해주는 좋은 사람이 돼서 좋은 크루로서 가게의 내실을 더 다져서 좋은 마왕족발 금릉역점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저의 비전인 것 같습니다. 사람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어떤 저희 슈퍼바이저님들, 뭐 팀장님들, 본사 다른 어떤 직원분들, 저희 어떤 내부적인 가게 직원들의 사람들이나 모두가 어떤 좋은 어떤 시너지가 발휘돼서 잘 됐을 때 그때 가게가 잘 될 수 있고 맛있고 손님들이 좋아해주고 찾아, 찾아줄 수 있는 그런 가게가 될 것 같습니다.